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저는 럭키세븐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타워 오브 헬 이지, 어, 노란색 한번 가보도록 할 건데요. 여기 왜 꼈니? 자, 요거, 어이. 야, 꼈다! 어떡하냐, 이거? 어? 재설정. 오우, 야, 큰일 날 뻔했다. 자, 오늘 시작부터 좀 안 좋다. 제가 노랑을 두 번이나 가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오늘 충분히 노랑 갈 수 있어요. 아, 충분히 노랑 가서 어제는 admin도 만났기 때문에 admin 만나서 어제 배지 얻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어 조금 이제 타워 오브 헬 이지에 대한 자부심이 생기는데 가보도록 하자. 자, 일단은 뭐 타워 오브 헬 이지 여기는 뭐 누구나, 예, 제가 지금 좀 건성건성해도 그렇지 피 안 다시고 가실 수 있어요. 여기는 어 기, 일반 점프맵 점프도 갈 수 있지만 나중에는 좀 어려워지는 그런 느낌의 템포의 이제 점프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제작자가 한 명이 아니기 때문에 정말 퀄리티 좋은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admin은요. 오! 여러분, 그리고 참고로 admin은 어, 명령어입니다. 예, 명령어고 어, 구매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명령을 사용합니다. 저거를 할 수가 있는데, 저기서 명령어를 치면은 뭐 예를 들어서 플라이 뭐 이런 식으로 하시면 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예, 그 다음에 뭐 예를 들어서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뭐 사용자 지목하면 이름도 바꿀 수가 있고, 어, 스프링도 만들기 해가지고 스프링 엄청 높게 날거든요. 뭐 그런 것도 할 수가 있어요. 네, 아, 여러분 제가 잠시 어, 옷을 좀 입고 왔습니다. 예, 아, 좀, 좀 춥네요. 그래서 조끼 좀 입고 왔어요. 입고 온 건 아니고 가져왔어요. 그리고 충전도 좀 했습니다. 오 퍼센트라 그래가지고, 예, 입고 온 건 아니고 <laughs> 가져왔어요. 자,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서 십 분 동안, 아, 한, 그래도 삼 분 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일단 여기 점프 해주고 요거 돌아가기 때문에 조심해서 레이저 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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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제가 공략을 찍을 수 있을 정도의 실력이기 때문에, 예, 노랑까지 가는 공략은 제가 충분히 한 몇 번 하면, 오! 아, 이건 방심, 이건 방심. 아! 뭐야. 아, 꼈어, 여기 지금. 아, 오늘따라 왜 이러지? 좀 안 좋다, 일진이. 아니야, 거기까지 금방 가잖아. 예, 거기까지 금방 가잖아. 그래, 아, 긍정적으로 생각해야지. 거기까지는 금방 가지 않습니까? 오케이. 마음 편하게 하고 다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요거 레이저 피해주면은 이렇게 피가 하나도 안 달고 가실 수가 있어요. 예, 저는 노란색 갈 때까지 피가 하나도 안 달았습니다. 예. 아, 그 마지막 그 뭐 큰 네모 그거 빼고는 피가 하나도 안 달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잘만 하시면 노란색 쉽게 가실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연습하셔서 노란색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안 해보셨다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시고 꼭 한번 해보시고, 예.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뭐 타워 오브 헬 이지 갑자기 생각난 컨텐츠, 오늘 어몽도 해보고 배그도 해봤는데 다 망해가지고, 뭐야 이 사람도 똑같이 떨어졌어. 어몽도 해보고 배그도 해보고 다른 게임 다 해봤는데 안 돼서 그냥 어 그냥 안 해야겠다 이러고 여기 들어왔는데 갑자기 타워 오브 헬 이지가 있어서 제가 어제 깬 전적이 있기 때문에, 노랑까지 깬 전적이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거 노랑 가는 영상 찍자 이렇게 생각을 딱 해가지고, 예. 자, 아 진짜 좀 안 좋다 오늘 전적이. 아, 좀 렉이 걸리네요. 서버 렉인지는 모르겠는데 좀 렉이 걸린다. 제 핸드폰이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위험합니다. 블럭스 아블레작이라는 분이 만드셨고, 이게 구간마다 만드신 분이 따로 있어요. 예. 그래서 어떤 구간 또 무슨 분이 만드셨고, 어떤 구간 또 무슨 부, 구, 무슨 분이 만드셨고, 이런 식으로 역할을 분담해서, 아, 아, 너무 욕심했다 진짜. 너무 욕심 부렸다. 아, 아, 그 위험합니다가 사망 flag였어. 아, 아, 진짜 사망 flag 던져버리고 그냥 죽어버렸고. 아, 이거는 죽는 것보다 떨어지는 게 더 짜증나 진짜. 아, <laughs> 아니 진짜로, 아니 완전 높이 올라갔어요. 떨어졌어요. 떨어지고 있는데 거기서 짜증날 법도 한데 안 짜증나, 안 짜증나. 그냥 마음속으로 그냥 아 강조 이러고 그냥 끝나요. 와, 한 세 판 하면 그렇게 죽어가지고 맨날 안 했던 기억이 나는데 드디어 노란색 갔네요. 아, 오늘은 못 갈 것 같다. 지금 뭔가 일진이 안 됐다 오늘은. 아, 노랑 갈 때 녹화를 했어야 되는데. 아, 진짜 레전드인데. 물론 바로 떨어졌다는 게 함정. 빨강까지 갈 수 있었는데 까비. 오케이, 거의 다 왔다. 아, 사망 flag 보지 않도록 하겠다. 사망 flag 보지 말자. 오케이. 사망 flag 보지 않았기 때문에 안 죽을 거야. 그리고 아까 그건 욕심이기 때문에 여러분. 어우, 야, 큰일 날 뻔했다. 와, 지금 실수로 와, 녹화 중단 누를 뻔했어요. 다 차에 녹화, 아, 녹화 끄기 누를 뻔했어요. 차에 녹화 중단 누른 게 다행이지. 와, 방금 끄기 눌러가지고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뭐야, 이 사람. 투명벽에 있네? 핵인가? 아, 아니겠지? 뭐. 아, 다시 여기 또 왔다. 예, 여러분, 무슨 일 있었습니까? 예, 지금까지 사 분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좀 있으면은 또 새로운 제목이 나올 때가 됐어요. 혼돈? 혼돈인가? 아, 혼돈 더 위고. 아! 진짜. 아, 왜 이러지? 아, 서버렉 걸린다. 아.
빡겜합니다. 거기까지 갈 때까지 빡겜. 바로 그냥. 아, 컨텐츠 떠올랐다, 야. 와, 내일 컨텐츠. 자, 진지한 말로 방송하기 어떻습니까, 여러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가 내일까지 까먹지 않는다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지한 저기로다가 말투로다가 한번 내일 방송 찍어볼 예정입니다. 예, 확정은 아니에요. 확정은 아니니까 예, 예, 뭐 기대는 하지 말아주세요. 뭐, 뭐야, 밑에. 야, 밑에 admin! 아, 밑에 admin이다. 하, 불안한데. 아, admin이 칼로 와서 죽일 때도 있어가지고. 와, 지금, 아, 스프링 주라고 사람들이 막 저기 하고 있네요. 저도 어제 admin 만났는데 그 사람 그냥 일 초 만에 나가더라고요. 왜냐면은, 아, 사람들이 하도 저기, 뭐야, 요청을 하니까는, 아, 너무 귀찮네 이러고 나가버렸어요. 자, 이번에는 블럭스 아블레작 똑같은 분이 만드신 바람이 많이 라는 어, 지역입니다. 바람이 불지는 않아요. 예, 팩트, 바람이 불진 않아요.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진지해야 돼. 아직 진지해야 돼. 아직 안 진지할 필요 없죠. 자, 자, 요거만 더 가면 오케이. 자, 이제 쬐끄만 블럭은 이제 나오질 않게 돼요. 거의 이제. 자, 그리고 이제 조금 있으면은 안정 구간대 가가지고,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어? 여기서 떨어져도 돼요. 예, 바로 떨어지면 저 밑에가 저거라서, 그 다음에 이 끝으로 가시면 떨어집니다. 예. 이 오른쪽 끝이나 왼쪽 끝으로 가면은 여기서 떨어지더라도, 어, 떨어지고 저 여기 가운데로 점프하시면 저 밑에서 떨어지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이라도 이제 피해를 덜 보죠. 예. 자, 가자. 어. 핫, 핫, 핫. 비와이 블럭스 에이블잭과 울프콩 공공칠 님이 만드셨네요. 어, 두 분이서 만드셨을 정도면 얼마나 대단한 어, 그건지 실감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맨 밑에 있는 곳 가보시면은 제작자 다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요. admin이 보인다, 저기. 와, 진짜 크다, admin. 와, 여러분, admin, 어, 궁금하신 분은, 예, 뭐, 네이, 어, 검색창, 예, 검색창, 예, 쳐보시기 바랍니다.
초록 검색창 거기다 쳐보세요. 예, 어, 로블록스 타워 오브 헬 이지 admin이라고 해보시면은 뭐 admin 뜻, 뭐 admin 사용하는 법, 뭐 그런 거 뜨니까 다 보시고요. 예, 사용하는 법은 물론 돈을 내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기울어 띄고 진 띄고 공포 비와이 블록스 아블록스 짝 아까 그분이죠. 자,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완전 어, 지금 구걸하는 댓글로 가득 차가지고 삼십일 개나 댓글이 왔는데 보지 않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거기에 지금 중요한 게 아니다. 제가 맨 밑에 있었으면 유튜브 각인데, 아, 내 유튜브 각을 가져가다니. 자, 요거 이렇게 보시면 밖에선 빛이 안 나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전 좀 신기하더라고요. 예, 뭔지 모르겠는데 좀 신기하더라고요. 자, 요거 그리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휴, 너무 가깝나? 예. 오케이, 자, 이렇게 딱 좋아. 지금 딱 좋아. 지금, 아, 기울어진 공포 요거 말하는 거군요. 아, 요거 말하는 거구나. 그리고 이거는 외국 분들이 만드신 거기 때문에 번역이 좀, 예, 어, 좀 덜 됐을 수가 있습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세요. 자, 혼돈. 자, 드디어 혼돈 떴다. 자, 혼돈이 여기입니다, 여러분. 혼돈. 별로 혼돈은 아니에요. 한돈. 음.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 올라가지고, 오, 전 여기가 제일 쉽더라고요. 근데 피가 많이 달아가지고 여기서 죽을 때는 좀 많아요. 그럼 멘탈 바로, 오, 뭔가 죽을 것 같아. 잠깐만요. 아! 오! 이거 올라가야 돼. 올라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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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고. 저는 피해복을 한 번도 안 하고 가죠. 와. 이 트러스 점퍼 행운을 빈다. 그들은 열심히 어쩌고저쩌고 있지만 난 당신이 충분히 힘들다고 확신합니다. 라고 하네요. 자, 오케이, 자, 가자. 이거 어느 날 갑자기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뜨더라고요. 예. 그냥 영어였는데 어느 날 갑자기 한국어로 번역이 돼서 뜨더라고요. 자, 요건 이제 지름길로 이렇게 하셔가지고, 그럼 여기서는 떨어지실 수가 있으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냥 계속 방향키 위로 들어주시면 자동으로 옆으로 가게 돼 있는 로블 시스템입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와주시면 요렇게 그냥 무빙 쳐주시면서 적당히 무빙 쳐주시면서 여기서 피가 좀 없으면 무조건 채우고 가세요, 여러분. 예, 저는 일단은 뭐 초고수니까 안 채우고 가는데 여러분들은 꼭 채우고 가셔야 해요. 물론 여러분들 무시 반환은 아닙니다. 자, 오, 왔다 왔다 왔다. 이제 여긴 체크포인트입니다. 이, 이 게임 농담이라고 생각하니 물음표 호호 피 알 진짜 피 에이 알 전자. 아, 전자구나. 회전목마.
라는 적이고, 비와이 엘엠, 에이, 뭐, 엘, 엘엠 위드 사람들 칠십팔. 당신이 그들을 보면서 알 수 있듯이 이들은, 이들은 스피너입니다. 그들은 열심히 보일 수 있겠지만 당신은 보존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텔레포트가 있으므로 떨어지면 이전 체크포인트로 돌아가 노란색으로 표시됩니다. 팁 흰색 원은 스피너의 경로를 나타냅니다. 라고 하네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와서, 자, 여기서 얘는 좀 빠르기 때문에 한 방에 욕심부려서 가시면 죽어요. 예, 물론 죽어도 돼요. 죽어도 되는데, 오, 오, 여기까지 무리해서 올 수가 있구나. 아, 전 저기서 죽은 경험이 많아가지고, 아. 오케이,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가주시고, 가주시고, 자, 여기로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주시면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예, 어, 한, 노란색 가는 데는 얼마 안 남았는데, 오늘은 노란색 최고 기록 한번 경신해 보려고요. 예, 노란색까지는 저도 두 번이나 가봤어요. 그런데 두 번이나 다 떨어졌다는 게 함정이지만, 자, 여기서, 여기서 죽을, 마, 죽으시는 분들, 어, 잠시만, 잠시만. 야, 이거는 타이밍이 잘 맞아야 되거든요. 타이밍! 아, 뭐야, 안 보여. 다시, 다시. 아, 죽겠다. 오케이! 일단 들어가면 인내심을 갖고 원정 시간 이십이 점 오 초. 자, 요렇게 하시면 거의 다 오신 겁니다. 이렇게 되시면 이제 거의 깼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 자, 요거 거의 깼다고 보시면 되니까 일단은 마지막까지 방심하지 말고. 자, 여기가 피 가장 많이 달고 가장 어려운 구간이니까 조심해서 가시고요. 예, 여기는 풀피인 상태에서 가셔야 해요. 중간에 또 죽어요. 이거 잘못하다가. 자, 요거는 피가 안 달고 갈 수가 없기 때문에. 어제는 여기까지 왔는데 너무 욕심부리고 가다 죽어버려가지고 제가 오늘은 좀 피를 회복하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바로 위에 보이시죠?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자, 요것만 다 넘어가면 돼요. 자, 요거 하나 더 넘어가자. 오케이. 하나 더 넘어가. 오. 와! 어떡하지, 이거? 이거 여러분 다 채우면 오도록 할게요. 아, 지금 좀 찼는데, 아, 일단 지금 상태로 가면은 안전 피가 아니기 때문에 죽어요. 예, 죽습니다. 자, 아, 일단 가볼까? 가자! 오케이, 역시 저니까 깼습니다. 저니까는 이렇게 피가 많이 안 달았어요. 물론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요렇게 하시면 이제 노란색 다 왔고요. 시, 최고 기록 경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왔습니다. 노란색. 오케이, 요걸 기록하고, 요걸 기록하기 위해서 저 게임을 했습니다. 이렇게 노력을 해서 십오 분 동안 이걸 했습니다. 참고로 이 층은 오래된 타워 오브 헬 이지 평화롭게 휴식. 그래서 바닥 십에 대한 워밍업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뭐 어쩌고저쩌고 어렵대요. 어렵지만 우린 노란색이 왔기 때문에 정말 감격스럽습니다. 제가 이 개월 전부터 짰던 이 컨텐츠, 와, 아, 왜냐면은 제가 이 개월 전부터 이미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와, 드디어 노란색 왔습니다, 여러분. 저 진짜 와, 여기가 어려울 수가 있다고 하는 것 같은데 뭐 상관없다 나는. 와, 여러분 또 피 채우면 못 껴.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고 가고. 아! 오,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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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여러분, 괜찮아요. 와, 괜찮아. <laughs> 어, 와, 죽을 뻔했다 방금 진짜. 여기서 피 달면 안 돼. 최, 최대한 피 달지 않게 해가지고 여기서는 그냥 가고, 여기서 좀 피가 많이 달기 때문에. 어! 야, 씨. 어디야? 야, 뭐야? 아, 씨. 나 여기까지 또 왔어. 저 지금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하나 더 오죠. 뭐야, 이거 죽겠는데. 잠깐만. 오, 오케이. 아, 왜 다시 왔어 지금 여러분. 계속 떨어지니까, 아, 무서워가지고 계속 떨어지니까. 어쨌든 피가 풀피. 아, 그거 있지. 아, 네모난 거 있지. 아, 어떡하지 이거? 가보도록 하죠. 제가 누굽니까 여러분? 자, 초록색 피랑 이제 이제 연녹색 피인데 점프! 오! 오! 오, 나이스. 죽었다. 아, 나이스 아닙니다 여러분. 나이스 아닙니다. 어, 죄송합니다. 아이고, 좀 기다리자. 아, 여러분 노란색까지 드디어 왔습니다. 오늘 정말 행복하네요. 오늘 구독자 아홉 명도 되고 너무 행복합니다. 자, 어, 그래도 오늘 최고 기록은 경신했거든요. 아까 거기서 떨어진 게 최고 기록이에요. 예, 떨어진 게 최고 기록입니다. 거기, 거기서 저도 저번에 똑같이 떨어졌었는데 오늘도 똑같이 떨어지냐? 이거 뭐야? 회오리인가 설마? 설마 회오리니? 이거 회오리인가요 여러분? 아니죠? 야, 설마 떨, 떨어지면. 아, 떨어져도 될 것 같긴 한데, 아, 혹시 모르니까. 이게 진짜 회오리냐? 한번 가볼까? 아, 오, 렉이지? 야, 깜짝 놀랐다. 와, 회오리 만, 회오리 아닌가? 아, 얘, 오, 뭐야. 회오리. 아, 이거 뭐야, 헷갈려. 회오리 맞나? 보시면, 아까 전에 그 사람이 회오리로 가다 죽었는데, 아, 아까 그 사람이 좀 경험이 있어 보이긴 했는데, 아, 뭐지? 아, 모르겠다, 모르겠다. 일단 저는 피 다 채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무서워가지고, 오! 자꾸 죽, 어, 이거 하나 할 때마다 자꾸 딸피가 돼. 자, 기다려. 기다림의 시간. 아, 제가 배속 편집을 할 줄 알았다면은, 아, 아깝네요. 배속 편집을 할 수만 있다면 제가 지금 여기를 배속으로 커트했을 텐데. 아, 제가 편집을 할 줄 몰라가지고. 정말 그게 큰, 한번, 어, 피를 많이 채워보고, 예, 피를 많이 채워보고, 어, 가보도록 할게요. 안전빵으로, 예, 재미로. 아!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어? 안 돼, 여러분. 오늘도 결국엔 노란색 최고 기록 경신하지 못하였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 어, 게임 타워 오브 헬 이지 노란색까지 한번 가봤는데 정말 재밌었습니다. 이분이 다 제작자분들입니다. 아까 제일 많이 나오셨던 블록서블잭 요분입니다. 와, 멋있다. 여기 다 만드신 분이고, 이분이, 이분들이 아까 그 돌아가는 분들 공동 소유자입니다. 칠십팔 아까 그분. 어, 그 다음 뭐 이분들 다, 예, 멋있는 제작자 분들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하나 더 꿀팁 알려드리자면, 여기로 이렇게 shift lock해서 진한 데로 들어가셔가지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대충대충 부비부비 하다 보면 들어가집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나가고, 여기서 요, 여기 가, 검정 색깔 왼쪽으로 튼 다음에 검정 색깔로 가시고, 어, 저 검정색 구덩이에 빠지셔서, 어, 여기서 뭐 빠지시면 됩니다. 이 게임은 스킬 테스트로 순간이동합니다. 이 탑보다 훨씬 더 어려운 오버비입니다. 예, 뭐, 이, 이거보다 훨씬 어려운 뭐 점프맵이래요. 여기 가셔서 달의 점프맵이군요. 이거 다 깨시면 칼을 드리기 때문에 배지가 제공되고 칼을 드린다, 뭐 이런 식으로 써있기 때문에 그 칼로, 예, 물론 나쁜 짓이지만 타워 오브 헬 이지에 있는 점프맵 가서 사람들 막 죽일 수 있어요. 그 대신 이거는 정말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어려워요. 진짜. 아! 이렇게, 자, 이렇게 떨어져 버리네요. 여러분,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에 또 만나도록 하죠. 저는 이거 한번 깰 수 있도록 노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정말 재밌네, 이거. 네, 그러면 여러분 다음에 또, 어, 타워 오브 헬 이지 제가 좀 더 연습을 해가지고 빨강색 어, 깨는 영상, 그리고 어, 나중에는 어, 제가 꼭 깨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 깨는 영상이 도대체 언제일까? 백 년 있다? 한, 와, 야, 정말 어려울 것 같지만 여러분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러면 빠! 여러분, 이 달 점프에 꼭 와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